수험생을 위한 말씀 묵상. 하나님은 널 응원하고 계셔. 마태복음 19장 20절에서 22절 말씀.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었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이까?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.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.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. 아멘. 부자 청년이 응원합니다. 나는 청년의 나이에 이미 부자였어. 십계명을 잘 지키는 경건한 회당 오빠였지. 예수님께 배우려는 겸손한 성품도 있었어. 이만하면 예수님께 VIP 대접을 받아도 될 대상이었지. 그런데 예수님은 VIP인 나를 단번에 돌려보내셨어. 나에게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던 것 같아. 결정적으로 나는 돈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했거든. 돈이 내 삶의 주인이었던 거야. 예수님은 돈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라고 말씀하셨어. 하지만 나는 결국 돈을 택했어. 예수님의 12제자와 비교되지? 12제자는 대부분 촌스럽고 가난한 중년 남자들이었어. 그러나 그들은 주님을 위해 버릴 줄 아는 사람들이었지. 넌 어떠니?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매일매일 작은 것들을 내려놓고 있다면 이미 넌 예수님의 제자야. 오늘의 기도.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, 하나님만을 사랑하게 하시니 감사해요. 예수님을 저의 주인으로 섬기게 하시니 감사해요. 세상 그 무엇보다 하나님을 더욱 사랑해요. 공부도 입시도 대입도 중요하지만 저에게는 하나님이 더 소중해요. 오늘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세상적인 것들을 포기할 수 있는 용기를 주세요. 날마다 하나님이냐 세상이냐의 작은 싸움에서 지지 않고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